1번 고정된 점을 초점이라고 합니다. 마이너스 2,3 준선 x는 4, 그러니까 4죠. 여기서 x는 4. 그러면은 요 중간을 찾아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간을. 그게 바로 꼭지점이 돼요. 중간이니까 얘하고 얘를 더합니다. 그럼 2죠. 2를 2로 나누니까 1, 콤마 y는 그대로 유지. 그래서 그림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맞죠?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뭐 어떻게 이렇게 나올 건데, 요 길이를 한번 확인해 본다면 1부터 마이너스 3을 빼주니까 3이 되겠죠. 3. 여기는 3이 되겠죠. 요 길이는 3이고요. 요 길이도 3이 돼요. 자, 그래서 좌우로 볼록이니까 y제곱은 4, p가 뭐예요? P가 3이 되는 거죠. Y제곱은 4px. 이것을 y제곱은 12x를 원래는 꼭지점이 여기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꼭지점이 1,3으로 갔다는 것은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러면 y 빼기 3의 제곱, 여기는 뭐예요? 12 x-1 이렇게 되겠죠. 2번 x좌표는 4고 y좌표는 마이너스 5, 준선 y는 마이너스 2 정도가 되겠죠. Y는 마이너스 2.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해서 중간점을 찾아야 됩니다. 일단 x는 4가 되겠죠? 여기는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5니까 빼주면 마이너스 2에서 여기를 빼주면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5니까 3이죠. 3을 2로 나누니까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길이는 뭐 그림은 뭐 포물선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요 길이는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그러니까는 중간점이니까 얘하고 얘를 더해서, 아이고 잘못했네요. 잘못했네요. 잘못했죠. 다시 얘하고 얘를 더해서 2로 나눈 거니까 점을 잘못 표시했네요. 다시 해볼게요. 그냥 다시 지우고 다시 하겠습니다. 조금 더 좀 잘못했습니다. 다시 할게요. 4, 마이너스 5 y는 마이너스 2. 그러면 요 중간점 여기 요 점은 어떻게 되냐면 4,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5를 더해서 2로 나누니까 2분의 마이너스 7이 되고요. 요 길이 포물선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요 길이 마이너스 2분의 7에서 마이너스 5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플러스 5죠. 그러면 얘는 2분의 10이니까 2분의 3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가 2분의 3이네요. 그러면 x제곱은 4, p가 2분의 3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x제곱은 6y를 x축으로 4만큼 평행이동했고요. Y축으로는 원래 꼭지점이 여기니까 마이너스 2분의 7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 빼기 4의 제곱 6가로 치고 y 플러스 2분의 7 플러스 2분의 7 이렇게 되겠네요. X자리에다 x-4를 집어넣고 6, y자리에다 y 플러스 2분의 7을 되겠습니다. 2분의 7 플러스 2분의 7.